나는 유관순. 1902년 12월 16일 충남 천안에서 태어났어. 어린 시절 나는 이화학당에서 학문을 배우며 조국의 미래를 꿈꿨어. 그리고 1919년 3.1 운동이 일어났어. 그때 나도 학교 담장을 넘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어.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와 직접 태극기를 그려 동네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며 만세 시위를 주도했어. 천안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를 알리는 횃불이 오르자 나는 함께 모인 사람들과 목이 터져라 외쳤어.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러나 그 외침이 일본의 분노를 샀고 나는 서대문 형무소에 갇히게 되었어. 나는 차디찬 옥중에서도 만세 부르기를 멈추지 않았어. 독립을 향한 열망은 간절했지만 그 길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어. 일본의 고문으로 내 몸은 찢어지고 손톱은 뽑히고 얼굴은 퉁퉁 부어올랐어. 그러나 내 마음은 찢을 수도 꺾이지도 않았어. 1920년 9월 28일 내 나이 18살. 내 숨은 끊어졌고 내 몸은 차갑게 식었어. 하지만 내 마음속 불꽃은 아직도 타오르고 있어. 내 이름 유관순. 나는 오늘도 대한독립을 향한 그 외침 속에서 살아있어. 내가 부른 대한독립 만세는 오늘도 내일도 계속 울려 퍼질 거야. 선생님, 저는 나라를 위해 몸을 던질 각오를 하였습니다. 목숨 던질 조선 사람 100만 명만 있으면 우리나라가 독립할 수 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